한번 설명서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미녹시딜 부작용 한번 설명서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마이녹실 지금 보이시죠? 마이녹실이 가장 우리나라에서 지금 많이 판매되고 있는, 음, 탈모 치료제이기 때문에 이 설명서를 일단 택했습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용법 용량 한번 볼까요? 보시면 약의 영 점 오에서 일 밀리리터를 일 일 이 회, 그리고 최소 사 개월 동안 환부에 바른다 라고 돼 있죠. 예, 그리고 일 일 총 투여량이 이 밀리리터를 넘지 않는다. 그리고 약의 사용 후에는 탈모가 재발될 수 있다. 요 세 가지 요거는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거의 비슷하죠. 사용법에 대해서는 뭐 스포이드 타입이나 우리 젤 타입이나 또는 폼 타입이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컵에 다, 담아서 우리가 쓴, 그 뿌려주든가 아니면 스포이드에 담아서 떨어뜨려 준다든가. 근데 중요한 거는 제일 신경 쓰는 부위 위주에 발라주시고 넓게 도포해 주시면 좋습니다. 혈류를 통해서 근처로 퍼지기 때문에 딱 바른 부위만 효과가 있는 건 아니에요. 여기 발랐는데 어, 다른 부위가 효과가, 어, 있기도 하니까요. 오 밀리리터라 여성 환자에서 쓰지 말라고 돼 있는데 저는 뭐 권하고 있습니다. 여성에서 써도, 어, 다모증 이외에는 크게 고민할 필요가 없고 차라리 효, 효과를 더 보고 잔털을 뽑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십팔 세 미만에서는 권하지 않네요. 근데 오히려 먹는 약보다는 십팔 세 미만에서 오히려 더 먼저 권해지는 약이긴 해요. 왜냐면 이건 호르몬적으로 작용한다는 보고는 없기 때문에 크게. 그리고 이게 혈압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심혈관계 질환 환자분, 어, 심장에 문제가 있거나 부정맥이 있거나 뭐 하여튼 그런 고혈압, 저혈압, 심장 문제 있는 분들한테는 그 선생님하고 의논하셔서 쓰셔야 하고요. 탈모의 유전적 요인이 없는 환자, 유전적 탈모가 아닌 경우에는 권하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갑작스럽게 부분적으로 탈모되는 환자, 이제 원형 탈모 같은 거죠. 어, 이런 경우에도 별로 권하지 않고요. 두피의 홍반, 염증, 감염, 통증, 건선, 그리고 화상 등의 이제 두피 피부 질환이 있는 분들 권하지 않고요. 원인 불명일 때 권하지 않고요. 그리고 다른 두피용 약물을 사용 중인 환자, 어, 도, 아마 도포하는 약인 것 같은데 뭐 엘크라넬하고는 같이 쓰진 않지만 병행하기도 하고요. 뭐 이런 토닉하고도 하지만 일단 권해지진 않네요. 두피를 면도한 환자, 음, 면도한 사람에게서 권하지 않는군요. 어, 이 퍼센트의 내약성이 좋지 않은 환자, 이 퍼센트에서도 안 좋았기 때문에 오 퍼센트는 더 세니까, 아, 그래서 아마 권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사용하는 동안에는 뭐 외용 코르티코이드, 레티노이드, 바셀린, 디트리놀 또는 경피 흡수를 촉진시킨다고 알려진 약물과 함께 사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죠. 뭐 레티노이드나 트레티노인 제품 미녹시딜하고 같이 쓰면 더 좋다라고 알려진 물들인데 일단 공식적으로 권하지 않습니다. 저도 차라리 그냥 용량을 늘리시라고 그러지 굳이? 라고 말씀드리거든요. 혈관 확장제를 계속 투여 중인 환자에 있어서, 그러니까 혈관을 이미 확장시켜서 혈압을 떨어뜨렸는데 이걸 같이 쓰이면은 또, 어, 혈압이 더 떨어지니까요. 그래서 기립 저혈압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돼 있죠. 그리고 고령자 오십오 세 이상, 아마 심장 문제나 고혈압 문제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부종이 있는 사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혈관계에 문제가 있을 수 있는 분들, 갑상선 기능 장애 있는 분들한테는 약사, 의사를 먼저 만나서 얘기 들으시고 쓰라고 되어 있습니다.
피부에 뭐 가려움증이라든가 다모증이라든가 발진, 습진 뭐 이런 걸 일으키면은 중단하라고 되어 있고요. 소화기, 설사, 구역, 구토가 나타날 수 있고, 그 다음에 흉통, 이건 심장 문제, 예, 그리고 혈압, 맥박, 심계항진, 심박동의 증가, 심낭삼출, 심낭염, 어, 빈맥, 빠르게 맥박이 뛰는 거죠. 뭐 이런 것들, 어, 심장 관련 질환들이 생길 수 있고, 호흡기계에서 기관지염, 상기도 감염증, 부비동염, 호흡곤란, 호흡 단축 이런 게 있을 수 있고요. 자율신경에서는 골절, 배통, 건염, 동통, 신경염, 쇠약 등이 나타날 수 있고, 간장에서는 각때때로 간염이 나타날 수 있다. 뭐 프로페시아나 아보다트에서 간 수치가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된 건 있지만 미녹시딜에서도 이런 보고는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약들에서 간에서 대사되기 때문에 이런 내용이 사실 있습니다. 그리고 신장, 때때로 부종, 신결석, 염 및 체액 저류, 어, 붓는 거죠. 그리고 어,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과민 반응, 열, 두드러기, 알레르기 비염, 전신성 홍반, 뭐 오한 등이 나타날 수 있고요. 안구자극, 이것도 꽤 많이 얘기하시는 거죠. 쓴맛, 이염, 귀, 미각, 어, 그 다음에 미각 변화, 시력 장애, 음, 발기부전, 발기부전이 미녹시딜에서도 얘기는 나오네요. 찌르는 것 같은 아픔, 갑작스러운, 갑작스러운 원인 불명의 체중 증가 등이 나타날 수 있다. 이 약의 사용으로 인해 초기에 일시적으로 탈모가 증가될 수 있는데, shedding 현상 말하는 겁니다. 그죠? 모발 순환 주기를 자극하는 이 주 이상 이 shedding이 지속되는 경우는 중단하라고. shedding이 너무 오래되는 경우죠. shedding이 일시적으로 좀 생길 수 있는데 저는 한 달 정도까지는 지켜보시라고 보통 말씀드리는 편이지만 약 설명서에는 이 주 정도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약을 썼는데도 사 개월 동안 효과가 없다. 그러면 중단, 어, 의사하고 상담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 어, 약의 하여튼 흡수를 과도하게 생기게 할 경우는 심혈관이나 이런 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주의하라고 되어 있고요. 두피, 자, 그 아까 말씀드린 자극들 생길 수 있고, 이것도 역시 과량 투여했을 때, 너무 많이 약을 썼을 때, 제 환자분 중에 효과는 되게 많이 봤는데 이 약을 썼더니 눈이 침침해지고 현기증이 난다는 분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뭐 이런 경우겠죠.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이뇨제 때문에 이게 혈관이 너무 확장돼서 붓기가 너무 심한 경우에, 이런 경우는 이뇨제를 쓰기도 하고요. 맥박이 빨리 뛰는 경우에는 베타 아드레날린 차단제, 맥박을 쫙 천천히 뛰게 하는 약이죠. 그래서 조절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거에 한 뭐 이 배, 삼 배 정도에서는 아마 이런 게 잘 생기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과민하거나 아니면 진짜 이거 이상으로 막 한꺼번에 많이 썼을 때, 그럴 때는 병원에 가셔서 이뇨제나 이런 베타 아드레날린 차단제를 먹어야 될 상황이 있을 수 있겠죠. 이거 눈썹에 사용해도 되냐, 수염에 사용해도 되나 보는데 공식적으로는 두피 이외 부위에는 사용하지 않는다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밀봉 붕대법 쓰지 않는다. 이게 도포하고 막 랩으로 씌워서 효과 증대하시려는 분들이 있었죠. 밀봉 붕대법 쓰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눈에 화상 및 자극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 눈에 안 들어가도록 조심하시고, 점막 같은데 특히요. 손 깨끗이 씻으시고, 헤어 스타일링제는 이 약이 마른 후 사용하고 취침 이에서 사 시간 정도 전에 한다고 돼 있었고요. 헤어드라이기로 말리거나, 어, 이러면 이제 증발해서 효과가 감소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라고 돼 있고요. 동물 실험에서는 이제 암컷 쥐에서 유방암, 부신 종양이 발생했고, 어, 수컷에서는 부신 및 포피, 표피 종양이 나타났다는 보고가 있다. 근데 사람에서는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너무 신경을 쓰지 않되 알고 그냥 아, 그런 일이 동물에서 있었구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미녹시딜 설명서에 나와 있는 거 한번 돌아보면서 전체적으로 정리해드렸어요. 다음에 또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시면 저희 네이버 뉴헤어 카페 질문 게시판에 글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